안녕하세요. 이야기 맛집 대작가티비 대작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놉시스 작법 시리즈 줄거리 이 탄 배경 및 그 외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묶어봤고요. 줄거리는 한 서너 편 더 한 다음에 넘어간다고 했죠. 음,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이거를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첫 세팅, 우리가 줄거리를 이제 쓸 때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자 할 때 어떤 인물이나 어떤 소재나 이런 데서 영감을 받고, 아, 이런 이런 이야기 재밌겠다, 써보면 재밌겠다 하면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런 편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본격적으로 줄거리를 이제 시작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이 배경이 중요하다. 이야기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이라고 했죠. 우선은 그 어떤 인물이나 사건이나 배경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어떤 작품을 볼 때 보통 배경을 먼저 보여주거든요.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떤 장소가 변경될 때 그 건물의 외관이나 넓게 풀샷으로 저 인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어느 장소에서 인물들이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보여줍니다. 어, 그런 연출이 보통 이루어지죠. 특정 뭐 장소를 숨겨야 되는 경우에는 자세하게 표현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배경을 인식시켜준다. 우리도 줄거리를 쓸 때 처음에 첫 세팅은 배경이 바람직하다. 그래서 배경에도 그냥 우리가 막연하게 뭐 배경 그러면 그냥 어떤 특정한 장소, 물리적인 장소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배경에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뭐 자연적 배경, 사회적 배경, 시간적 배경, 정신적 배경, 이런 것들이 다 배경에 포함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경이라는 건 극에서 엄청 넓은 의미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야기 창작은 요리를 하는 기분이다. 다양한 재료를 넣고 나만의 레시피로 만드는 것처럼 이야기도 비로소 완성된다. 이야기 맛집 대작가티비 맛있게 봐주세요.
그래서 보통 이제 자연적 배경은 이제 지리학적으로 어떤 물리적인 장소 이런 것들을 뜻하는 거고, 사회적 배경은 인물이 갖고 있는 어떤 직업이나 어떤 형편, 위치 이런 것도 그 인물의 배경이 될 수 있는 거죠. 또 그게 배경으로서 작용할 수 있는 거고, 시간적 배경, 사건이 발생하는 시간, 역사적 시간이나 계절, 어떤 시대적인 그런 배경들 이런 것도 하나의 배경이죠. 정신적 배경, 인물들의 종교적, 도덕적, 지적, 정서적인 어떤 내용들 이런 것도 하나의 배경으로서 작용을 한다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제 그때그때 내가 이야기를 진행하고자 할 때 중요한 어, 배경적 요소가 있겠죠. 그거를 이제 알맞게 넣어서 이야기를 좀 더 재밌게 풀어나가야겠죠. 뭐 예를 들어 뭐 가난한 시골 마을이 될 수도 있고, 부유한 부잣집 동네가 될 수가 있고, 어, 지리적인 어떤 자연적 배경은 그런 게 될 수가 있죠. 또 사건 때마다 벌어지는 어떤 그 장소들, 그런 것들이 또 다 배경에 속해지는 거죠. 근데 그곳이 배경이 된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겠죠. 줄거리와 연관이 있어야 돼요. 어, 괜히 그곳에 있는 게 아니죠. 제가 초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극에서는 모든 것이 다 이유가 있어야 돼요. 모든 것이. 길바닥에 돌멩이 하나까지도 이 그게 필요한 존재여야 돼요. 이유가 있어야 된다. 필요 없는 건 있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고려하셔서 어, 배경을 세팅해야 된다. 배경은 결국 이야기와 인물을 나타내는데 도움이 되어야 한다. 그게 곧 배경이다.
구독.
그럼 이제 배경하고 이런 말들이 자주 등장하죠. 세계관, 또 뭐 유니버스. 세계관이라는 건 어떤 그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 그 세계를 이루는 가치관, 그런 여러 견해들, 또 자신이 사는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을 의미한다. 뭐 비슷비슷한 말이죠. 이런 것들을 세계관이라고 한다. 유니버스는 각종 창작물에서 이야기의 무대가 되는 가상의 세계, 그리고 그 세계의 일련의 설정을 두루 일컫는 말. 요거를 요즘 이제 혼용해서 쓰기도 하는데, 세계관, 유니버스. 엄밀히 따지면 좀 다른 부분이 있다. 이 세계관이라는 건 좀 현실 세계, 일상, 어떤 현실 세계를 기반한 세상을 현실 세계를 바탕으로 했을 때 세계관이란 말을 보통 쓴다. 그러면 유니버스라는 건 아예 그냥 가상 세계, 뭐 에스에프, 판타지 이런 장르에서 가공의 것이 또 많은 비중을 차지할 때 우리가 그것을 가상 세계로 어, 인지하게 되고 어, 그런 것들을 유니버스라고 한다. 아, 이런 설정들 모든 것들을 그런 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거의 뭐 비슷한 의미로 쓰죠. 내 작품에 아무리 현실 세계지만 어, 일상물이지만 현실 세계라고 하더라도 그 현실 세계만의 어떤 세계관이 있을 수 있죠. 그건 이제 작가가 부여해 주는 거죠. 다양한 장르물에서는 더욱더 그런 세계관이 두드러지겠죠. 이런 관점이나 가치관이 좀 다를 수 있죠. 작가가 가지고 있는, 또 등장인물이 가지고 있는 이 세계를 보는, 이해하는 그런 관점, 방식이 다를 수 있죠. 그때 이 작품의 세계관이 짜여지는 거죠. 그게 또 하나의 배경으로서 작용을 하는 거고, 배경을 먼저 생각할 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허구 세계에서 내가 무엇을 만들 것인가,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허구인데 사실인 것처럼 만들기 참 어렵다. 음, 그래서 다양한 설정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죠. 사실인 것처럼 보여야 하기 때문에, 어, 개연성이 느껴져야 되기 때문에 진실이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 어, 이런 배경이 잘 구축돼 있으면 정말로 저런 세상이, 저런 뭐 동네, 장소가 있을 것 같고, 저 배경에는 그런 인물들이 있을 것 같고, 이게 배경과 세계관이 잘 쌓여 있어야 우리가 어, 따라갈 수 있다. 사실인 것처럼, 진실인 것처럼. 그래서 세계관을, 세계관을 명확하게 잘 정리를 해야 된다. 같은 소재라도 접근 방법과 가치관이 다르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아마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어, 비슷한 소재인데, 예를 들어서 요즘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가 뜨니까 갑자기 변호사 주인공인 드라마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극들이 다 다르겠죠. 어떤 거는 이 변호사의 직업관에 더 초점을 맞춰서 진행하는 드라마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드라마는 변호를 의뢰하는 사람들의 개개인의 어, 스토리에 더 집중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 법정 내에서의 어, 공방, 갈등, 대립 이런 논리, 설전들을 뭐 초점을 맞춘 드라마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변호사라는 어떤 어떤 법과 관련된 비슷한 소재들이지만 어떤 식으로 초점을 두고 접근하고 또 어디에 어, 가치관을 둬서 하느냐에 따라 드라마가 다 달라지는 거죠. 같은 소재이기 때문에 비슷비슷해 보이더라도 결국에는 다른 극이다, 다른 이야기다.
구독,
단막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주제 배경이 되는 곳에서 사건이 벌어진다. 주제 배경이 되는 그 메인 배경이 되는 곳에서 보통 사건이 벌어지고 이야기가 전개되고 이런 건데, 주의해야 될 거는 배경을 못 벗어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배경으로 정해놨단 말이야. 그럼 뭐 이 인물들이 있어. 뭐 인물들이 이렇게 있고 막 쿵쾅쿵쾅 이제 막 여기서 사건이 벌어지고 하는데, 이 뭐 주인공이 요 배경 안에서만 놀지 말라는 거죠. 놀아도 되는데 근데 갇혀서 생각하지 말라는 거지. 여기에서만 주인공이 충분히 다른 곳에서도 나갔다 들어왔다 활동할 수 있다. 이 주인공 자체가 이 배경을 못 벗어나는 건 아니다. 주요 사건, 메인이 되는 사건은 이 안에서, 이 배경에서 일어나야 한다. 단막 같은 경우는 음, 그런 얘기입니다. 요런 이제 실수를 조금 하나 봐요. 예, 그러면 이제 좀 극이 뭐 루즈해질 수 있는 거죠. 예, 주인공의 활동 반경 자체가 너무 좁다 보면 계속 같은 저게 나와야 되니까 단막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렇다. 단막은 스토리적으로 공간과 시간이 제약돼 있다. 짧다 보니까 어떤 공간이나 어떤 다룰 수 있는 이 시간 자체가 제약이 돼 있다. 또 현실적으로는 단막극의 제작비 고려, 어, 그 소재편에도 얘기했지만 단막극의 제작비는 굉장히 작겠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현실적으로 어, 제약이 돼 있다. 그런 의미에서 좀 맥락을 같이 하지 않나. 그래서 막 해외 로케 이런 거 절대 쓰지 말라고 했죠. 단막에서 절대 제작되지 않는다고. 예. 시간과 장소 제약은 드라마를 쫀쫀하게 해준다. 이거는 꼭 단막에 국한된 건 아니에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부산행이라던가 이런 거 보면은 장소에 대한 제약이 있죠. 시간도 제약이 돼 있는 거죠. 긴장감이 계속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시간과 장소가 제약이 돼 있기 때문이에요. 부산에 도착하기까지의 어떤 시간, 또 그 열차 내 장소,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긴장감이 계속해서 그게 흐르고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런 장점이 또 있다. 그래서 장편이라고 하더라도 일부러 이런 제약을 둬서 극적 긴장감과 쫀하게 만들어주기도 한다. 그 단막은 전체 얘기가 누구의 무슨 이야기인지, 특히나 단막은 여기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단막은 이야기를 단순화시켜야 된다. 너무 막 복잡하게 꿀 필요 없다는 거죠. 음, 좀 이야기가 기승전결 딱 해서 깔끔하게 나와줘야 된다. 선택과 집중. 내가 진짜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도 내 주제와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에 맞게 좀 선택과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 단막 같은 경우는 음, 좀 많이 쳐내야 된다는 거죠. 누구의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나, 어떤 걸 이야기하려고 하나, 이게 가장 키포인트다. 물론 장편도 이게 주된 포인트 중에 하나겠지만 어, 장편 같은 경우는 더 여러 가지 서브 이야기들을 살을 붙일 수 있죠. 재미를 위해서. 하지만 단막 같은 경우는 딱 그 뼈대만, 딱 그 알짜배기만, 엑기스만 딱 해야 한다.
구독,
눈길을 잡아끌 수 있는 사건을 만들어야겠죠. 당연한 소리겠지만. 그러니까 에피소드 사건. 그러니까 편하게 쓰지 마라. 어, 편하게 쓰지 말고 생각난 대로 쓰지 마라. 많이 고민하고 써라. 어, 그냥 떠오른 대로 그냥 막 쓰는 경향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 이렇게 할까? 이렇게 재밌겠지? 뭐 이렇게 해서. 근데 너무 편하게 쓰지 말라는 거지. 계속 그걸 생각이 났어도 이거를 어떻게 더 극적으로 재미있게 써먹을지, 쓸지, 또 이 사건이 이어서 어떤 결과를 낳을지, 그 결과가 또 원인이 돼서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되니까 많이 그런 것들을 고민하라. 너무 뻔한 사건들, 뭐 뻔한 상황들, 뻔한 반응들, 이런 것들은 재미가 없잖아요. 눈길을 잡아끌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걸로. 그랬을 때 어, 이런 것들을 좀 확실하게 많이 고민해서 써보라는 거지. 잘 술술술 써진다고 그게 잘 쓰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막 쭉쭉쭉 분량 나간다고 그게 막 재밌고 잘 쓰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고민해봐야 된다고. 그래서 미리미리 상상하고 발상해봐야 한다. 그러니까 막 쓰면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또 스타일인 사람도 있고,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어, 구성은 이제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닥쳐서 쓰려고 하면 막연하고 본 것 같은 것만 쓰게 된다. 이거야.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이제 막연한 거는 안 써져. 안 써지는 거지. 안 나가. 글이 안 나가. 근데 술술술술 나가는 사람들은 오히려 본 것 같은 것만 쓰게 된다 이거지. 상상할 수 있는 이상의 것을 상상하라. 또 한번 생각해보고 상상하고 발상하고. 이 상상하고 발상은 좀 다른 의미예요. 어, 이 상상은 나는 것들을 이미지화 시키는 거를 이제 보통 상상이라고 하는 거고, 발상은 아예 새로운 생각을 해내는 거죠. 새로운 생각을. 그러니까 발상이 먼저 된 다음에 그것을 한번 상상해보고 써가는 거죠. 그래서 상상할 수 있는 이상의 것을 상상해봐라. 계속 많이 생각하라 이거죠. 많이 생각해봐라. 아, 이거 재밌겠는데? 거기서 멈추지 말라는 거야. 더 생각해서 짤 때까지 짜내보라는 거야. 그랬을 때 좋은 게 나온다는 거죠.
구독.
그리고 시놉시스에서는 감각에 호소하거나 소품, 아이템에 치중하면 안 됨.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희가 과제 중심으로 합평을 하면서 작가쌤이 첨사학지도처럼 해준다고 했죠. 이런 수업들이 진행이 된 건데, 그때 어떤 작품에서 이 감각이라는 건 그러니까 필력이 좋은 거지. 등장인물을 쓸 때나 줄거리를 쓸 때나 굉장히 유려한 글솜씨들이 있어요. 글을 많이 써보신 분들은. 글은 잘 읽히는데, 글 자체는 재밌게 읽히는데 스토리 자체는 재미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의 글발에 그냥 어, 기대서 호소하는 스타일, 아니면 어떤 소품이나 어떤 아이템들에 치중해서 거기에 기대서 쓰는 스타일들, 이런 스타일의 사람들이 있다. 근데 시놉시스 단계에서는 여기에 너무 치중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어, 물론 감각도 있어야 되고 뭐 소품, 아이템 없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너무 여기에 기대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이제 대본에서 확실하게 재미있게 보여줘야 되는 거고, 결국에 시놉시스라는 건 줄거리, 이야기가 재밌어야 된다. 이야기. 시놉시스 단계에서 이야기가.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아, 나는 필력이 좀 떨어지고 이런 통통 튀는 이야기 플러스 이런 것들이 좀 내가 부족한 것 같다 해도 아직은 걱정할 단계가 아니라는 거야. 일단 시놉시스에선 줄거리가 재밌으면 된다. 줄거리로 호소해야 한다.
구독.
오늘은 그 배경부터 해가지고 그 외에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 교육원에서 배운 이야기들 공유해 드렸습니다. 어, 조금이라도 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놉시스 작법 시리즈 줄거리 삼 탄 어디서부터 써야 하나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음, 저는 이걸 들었을 때 아, 그래서 그렇구나 라고 이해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써야 하나, 또 줄거리를 쓰는데 어, 문법적으로 주의해야 될 거, 팁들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어릴 때부터 상상하는 걸 좋아했어요. 꿈은 아직 멀리 있지만 앞으로 헤엄치는 물고기는 아름답게 자라는 법이래요. 이야기 맛집 대작가티비 단골이 되어주세요.